팀장님들의 고민을 해결해 드립니다. 우리 시대 팀장들의 모든 고민에 대한 해결책이 이 안에 있습니다. 팀장 고민 상담소 민수경입니다.
팀장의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이인우입니다.
대표님, 팀장은 책임을 져야 하는 자리잖아요. 팀장의 역량은 팀의 업무 성과로 이어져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죠.
그렇죠. 팀장의 자리가 그런 것 같습니다. 조직을 이끈다는 것, 그러면서도 결과물을 증명해 보여야 되는 거니까요.
네네. 오늘은 정 팀장과 이 팀장이 의뢰를 해오셨어요.
네.
팀장들의 고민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팀장, 오랜만이야. 서로 바쁘니까 얼굴 보는 것도 쉽지 않네. 아니, 그런데 얼굴이 왜 이래? 고민이 좀 있어 보이는데?
아니, 그게 영업은 실적이 인격이라고 하는데 영업 실적이 좋지 않아서 걱정이야. 매달 5%에서 10% 정도의 갭이 자꾸 생기네. 이렇게 누적되다가는 올해 목표 달성이 정말 쉽지 않을 것 같거든. 하, 정말 영업 마감이 없는 세상에 살고 싶다. 정 팀장 자네 쪽은 기획팀이니까 마감이 없잖아. 하, 부럽다.
아유, 마감은 없지. 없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성과 압박은 있지. 그런데 내 마음이 다 내 맘 같지가 않은 게 관련 부서에서 협조를 또 안 해줘요. 대표님은 기획팀도 눈에 보이는 성과를 내라고 계속 쪼아대지. 차라리 우리도 영업팀처럼 결과물이 숫자로라도 나타나면 좋겠다니까. 아, 뭐 성과 내는 좋은 방법 좀 없나?
아, 성과 없는 마감이 없는 세상에 살고 싶다.
팀장의 주요 핵심 역할 중에 하나는 성과잖아요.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날 만큼 압박에 시달리는 팀장님도 계시는데 어떻게 하면 성과를 끌어내는 팀장이 될 수 있을까요? 대표님, 좀 도와주세요.
성과를 내야 하는 것 때문에 고민이 많이 되시죠? 팀장이라는 자리는 리더의 자리이고 리더는 성과를 내야 하니까요. 피터 드러커 교수도 그의 책에서 리더의 역할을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고 구성원을 육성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피터 드러커 교수의 말처럼 리더는 목표를 달성해야 한다는 것은 성과를 내야 한다는 것과 같은 얘기입니다. 팀장의 고민 상담소에 접수된 팀장의 고민을 보면요. 영업팀에 계신 팀장님이시네요. 목표 대비 갭이 발생하고 있고요. 이것을 만족스러운 성과로 만들고 싶은 것 같으세요. 영업팀장님 입장에서는 목표 달성이 상당히 중요한 것일 겁니다.
저 또한 영업팀장을 오랫동안 했는데요. 목표 달성에 대해서 갭이 발생하면 정말 잠이 오지 않습니다. 주간보고 시간이 오는데도 불편하고요. 월말 마감 예측을 해야 하는 마지막 주차에 열리는 주간보고나 주간의 이 시간은 너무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월말 마감까지는 3일 남았는데 임원께서는 물어봅니다. 회사에서 상무님이 요구하는 목표 대비 달성률 예상치는 90%로 예측이 되는 현실입니다. 그런데 이 팀장, 이번 달 목표 달성 100% 하는 거지? 죄송합니다, 상무님. 이번 달 목표 대비 90% 할 것 같습니다. 10% 갭이 예상됩니다. 이렇게 목표 달성 못한다고 하면 회의가 끝이 없습니다. 회의 후 임원방에 불려가서 추가 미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극복 방안에 대해서 분석 후 보고하라는 지시를 받게 됩니다. 갭 극복 방안을 보고한다고 해도 갭을 극복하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는 보장을 하기 어렵습니다. 자칫 능력이 부족하거나 도전 정신이 부족한 팀장으로 인식될까봐 두렵기도 합니다. 목표 달성을 못한다는 말을 하는 것도 불편한데 능력이 부족한 팀장으로 인식될 것 같아서 속이 상합니다. 반대로 아, 네, 상무님 100% 달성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다가 마감날 하루 이틀을 남기고는 상무님 죄송합니다. 이번 달 마감은 90%로 달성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을 하면 사태는 더 심각해집니다. 이 팀장 뭐라고? 무슨 소리야? 당신이 목표 대비 100% 달성한다고 해서 나도 대표님께 100% 이상 없다고 보고까지 했는데 나랑 지금 장난하자는 건가? 당신은 팀장인데 당신이 한 말에 대해서 책임을 못 진다는 건가? 실망인걸? 상무님은 팀장에 대한 신뢰가 아주 완벽히 무너져 내립니다. 팀장도 이러한 상황을 모르는 것은 아니나 사실 남은 기간 갭을 도전적으로 극복해 보려고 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생각대로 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상무님이 지적하시니 회사 다니는 것이 속상하고 답답해집니다. 이쯤에서 사표를 내버려? 라는 별 생각이 다 듭니다. 성과를 내기 위한 방법은 세 가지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갭에 대한 분석을 세부적으로 해야 합니다. 갭은 목표하는 수준, 즉 기대하는 수준과 지금의 현실, 예상되는 수준의 차이를 갭이라고 합니다. 갭은 여러 가지 원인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갭을 만들어내는 원인이 무엇인지 찾고 또 찾아야 합니다. 잘게 쪼개야 합니다. 세부적으로 나눌 수 있으면 갭을 극복할 가능성이 더 커집니다. HBR의 article 중에서 새로운 시장을 찾거나 가능성을 탐색할 때는 극소형 시장으로 쪼개고 핫스팟을 찾으라는 것이 있습니다. 잘게 쪼개면 무수히 많은 새로운 기회를 찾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잘게 쪼갤 때는 철저하게 데이터에 분석해서 쪼개는 것이 중요한 것도 말씀을 드립니다. 둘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을 해야 원하는 결과로 이어질지를 원인과 결과에 대한 인과관계를 따져서 일해야 합니다. 성과관리에 관한 유량도 박사의 책 성과관리라는 책을 보면 인과적으로 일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을 하면서 우리도 모르게 결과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 일들에 대해서 시간을 허비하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아침에 출근해서 하루를 인과적으로 일할 수 있어야 하고 일주일, 4주를 인과적으로 일할 수 있어야 갭을 줄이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답니다. 셋째, 핵심이 되는 것들에 대해서는 타임 스케줄을 짜고 결과에 영향을 주는 것들은 빠르게 시행해 나가야 합니다. 잘게 쪼개진 원인에 대해서 해결 방법을 1대1로 매칭하거나 다른 대안을 마련해서 잘게 쪼개진 문제들을 커버해 나갑니다. 팀원들이 인과적으로 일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팀장이 회의를 오래 할 이유도 없습니다. 회의를 오래 하는 경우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팀원들과 아이디어를 내거나 아이디어를 구체적으로 실행하려는 방법을 수립하고 공유하는 시간일 뿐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목표 대비 90%의 달성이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이때 월말이 아니라 월초부터 전월 실적을 분석해보면 다양한 갭의 원인을 찾아볼 수 있을 겁니다. 이때 팀원들과 함께 10%의 갭이 나타난 이유를 잘게 쪼개어 봅니다. 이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첫 번째, 가맹점의 영업 활동력이 약화된 이유. 둘째, 가맹점의 재고가 과다한 이유. 셋째, 신제품의 출시가 예상보다 좀 늦어진 이유. 넷째, 본사의 이달 프로모션이 약했던 이유. 다섯 번째, 신규 거래처 가맹점 개설이 없었던 이유. 여섯 번째, 물류, SCM에서의 문제가 있었던 이유. 일곱 번째, 사회 경제적인 상황이 좋지 않았던 이유. 자, 이렇게 세부적으로 갭이 발생한 이유가 있었다면 하나씩 대응하면서 해결책을 만들기 위해서 팀원들과 고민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팀장님이 해야 할 일입니다. 팀원들과 함께 고민하고 가는 것이죠. 첫째, 가맹점의 영업활동력을 높이는 방법을 찾자. 둘째, 가맹점의 재고가 과다한 이유를 찾고 재고를 감소시켜서 상품 회전이 좋게 하는 방법을 찾자. 셋째, 신제품 출시가 예상보다 늦어졌을 때 영업팀의 입장에서 대응할 방법을 찾자. 넷째, 본사의 이달 프로모션에 얽매이지 않고 기본적인 영업 체력을 높이는 방법을 찾자. 다섯째, 신규 거래처 가맹점 개설이 없었던 이유를 찾고 신규 가맹점 개설에 성공하는 방법을 찾자. 여섯째, 물류 SCM에서의 문제의 원인을 찾고 SCM 부서에 재발 방지를 요청하는 것 등 이런 방법들을 사용해서 일곱 번째, 경제적인 문제를 넘어서 100% 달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저는 이러한 방법 중에서도 기존 가맹점에서의 매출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신규 가맹점을 대폭 늘려서 목표를 달성했던 경험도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결과가 가져오는 원인이 되는 것 중 핵심적이고 강력하게 실행 가능한 것에는 팀장과 팀원의 역량을 투입하는 것이죠. 이러한 방법으로 저는 영업팀장 당시 항상 목표 달성을 이루는 팀으로 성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그럼요, 영업팀에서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기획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업팀을 제외한 다양한 부서에서도 똑같은 방법으로 적용하시면 됩니다. 새로운 변화 혁신 프로젝트를 정착시켜야 한다는 것이 성과 목표로 있다면 생각해 보시자고요. 계획대로 잘 돌아가면 문제가 없지만 계획대로 안 되면 다음에 세 가지대로 적용해 보세요. 첫째, 원인이 무엇인지 세부적으로 원인을 찾습니다. 왜 변화 혁신 정착이 안 되는 걸까? 관련 부서장님들의 비협조 때문일까? 인식이 아직 부족한 것 때문일까? 교육을 더 했어야 했나? 기존 방식을 버리기에 위험이 너무 크다고 생각하는 것 아닐까? 그런 방식이 익숙해서 그런 것일까? 가로막고 있는 것들이 있는가? 등의 다양하고 빠짐없는 원인을 분석해야 합니다. 둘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을 해야 원하는 결과로 이어질지 늘 원인과 결과에 대한 인과관계를 따져서 일해야 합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 원인을 분석했으니 우선순위와 중요한 것을 하면서 결과에 영향을 주는 것을 찾아야 하겠죠. 만약에 관련 부서 팀장들의 인식 부족이라면 간담회든 세미나 등의 교육이든 시행합니다. 기존 방식에 익숙해서 그렇다면 새로운 방법이 익숙해지도록 작은 것부터 요청하면서 우수 사례를 만들어서 좀 더 새로운 방법에 익숙하도록 해야 합니다. 셋째, 이러한 일들이 모두 time based 되어 있어야 합니다. 한 달을 월초, 월중, 월말로 나누어서 우선해야 할 것과 중요한 것들을 월초에 집중적으로 배치합니다. 누가 할 것이고 어떤 자원이 필요한지 팀원과 논의해서 팀장은 자원을 지원합니다. 팀 내부에서도 외부에서도 자원을 구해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중요한 것은 팀원 모두가 팀의 목표 대비 진행 정도, 더불어 어떤 장애물이 있을지 그 장애물을 어떻게 극복해 나가야 하는지 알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팀장의 역할인 것이죠. 팀장 여러분, 성과관리는요, 전통적으로 PDC라고 하잖아요. 계획하고 실행하고 점검하라고 하죠. 맞습니다. 그런데 팀장들 중에서 PDC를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플랜 단계에서 문제를 쪼개서 대안을 만드세요. 그게 계획입니다. Do 단계에서는 실행하는데 인과적으로 실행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제대로 doing하는 거예요. 체크 단계는 자꾸자꾸 짧게 짧게 검토하면서 수정하면서 다시 PDC 하는 것입니다. 일이 모두 끝나고 나서 하는 게 아닙니다. 반복적으로 짧은 단위의 체크를 해 나가는 것입니다. 팀장 여러분들의 고민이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팀장님들 모두 성과를 내는 팀장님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